근데 확실히 이게 같은 리그 팀은 못 만나게끔 되어 있으니까, 그쵸. 피나, 프, 프나틱도 디알엑스가 올라오면은 이제 리벤지 매치죠. 이렇게 해야, 이 조편성 이렇게 해야 확실히 챔스 보는 맛이 나. 그러니까 이제 한번 짚어보죠. A조에서 이제 기대되는 매치업은 뭐 디알엑스와 크루 정도? 그리고 이제 그 위에 올라가는 승자조에서의 이제 프나틱, 프나틱과 이제 승자조의 일 시드 결정권, 결정전. 일 시드 결정전이 제일 재밌을 것 같고 볼만한 포인트일 것 같고, B조는 지금 제가 봤을 때 모든 경기가 다 포인트예요. 좋은 기억을 심었, 중국에서의 좋은 기억을 심었던 팀 헤레틱스와 펀플럭스가 만났고, 마드리드의 결승전 리매치가, 리벤지 매치가 조별리그 그룹 스테이지에서도 벌써 만나고, 또 올라가, 둘째 또 올라가도 승자조도 재밌어. 그러니까 제일 아쉬운 건 이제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지는 에프피엑스가 이제 약간 좀 불쌍하긴 한데, 예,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뭐 새우 등 터져야지 뭐. 폼이 좋다고 한들 리그 수준에 비하면은 현저히 지금 이제 챔스에서는 사실상 예상 순위는 사, 사 등이라 뭐 이건 어쩔 수 없을 것 같긴 하네요. 그래서 예상 순위를 매겨보자, 진출팀 예상 진출팀을 매겨보자면은 어찌됐든 젠지는 올라갈 것 같고, 일 시드로 가느냐 이 시드로 가느냐의 문제인 것 같고, 젠지는 팀 헤레틱스 대 센티넬 정도? 어, 저는 센티넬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챔스의 유관 디엔에이는 무시 못할 것 같아요. 십육 강은 간, 아니, 그러니까 이제 플레이오프까지는 간단 말이지. 센티넬이 이상하게 그래도 갈 것 같단 말이야. 그 헤리틱스가 제가 이제 이제 바이탈리티와의 경기를 봤었는데요. 미니부와 리엔지의 약간 폼 저하가 좀 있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안정성은 사실 팀 헤레틱스의 안정성은 파티텍이 있었을 때가 더 안정성이 있었어. 봤, 경기력을 봤을 때. 제 예상에는 그룹 B에서는 젠지 대 젠지와 이제 센티넬이 올라오지 않을까. 일 시드, 이 시드의 싸움이지 않을까. 다음 이제 C그룹. 사실 이제 오늘 경기를 봐서 레비아탄 경기를 보고 나서 일단은 일 황은 무조건 레비아탄이 될 것 같고요. 그쵸, 네온, 네온이 확실히 버프가 돼서 아스파스가 쓰게 된 것도 확실히 어, 레이즈 쓰는 것보다 나은 느낌이 나긴 했어. 근데 헤이븐은 잘 모르겠어요. 헤이븐에서 네온 쓰는 건 아직도 잘 모르겠어. 와, 그래서 이제 사실 C그룹이 에이비씨디 그룹 중에 재미도를 따지자면은, 보는 재미도를 따지자면은 C그룹이 제일 one side한 경기가 나올 것 같아서 일방적이지 않아서, 일방적이지 않을까, 재미가 없지 않을까.
탈론하고 이제 T는 사실 이제 이거죠. 아, 이게 고래 싸움에 새우, 새우 등 터지는 어? 에프피엑스 비리비리 피했는데 그나마 이제 아, 나라면 이제 그나마 가능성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을 둘 다 가지고 있을 거야 아마. 그나마 이 정도로 비벼보면 내가 이 시드는 비벼볼 만하지 않을까? 내가 얘보단 잘하겠지라는 생각으로 이제 둘 다 임할 것 같고, 어떻게든 한번 비벼보면은 이 시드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제가 봤던, 제가 봤던, 봐왔던 지금 바이탈리티의 경기력은요, 지금 넘사입니다. 지금 최고조예요. 이 시드가, 이 시드가 분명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그래서 그룹 C는 아무래도 워낙에 일, 이 시드 팀이 지금 최근 폼이 넘사라서 서울 와서도 충분히 잘할 것 같은데, 삼, 사 시드 중에서는 지금 다른 그룹조들에 비해서는 탈론도 그렇고 티이도 그렇고 서로가 서로가 지금 웃고 있을 거야. 내가 얘보단 잘하겠지. 그래서 패자조 가서 진흙탕 싸움 할 텐데 탈론하고 티이가 거기서 이긴 팀이 이 시드 한번 비벼볼 만하지 않을까? 그 기회에 한번 잡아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 그래서 그룹 C가 이제 재미순으로 따졌을 때는 가장 재미없을 것 같은 경기, one side한 경기가 나올 것 같은 조. 그 다음에 이제 그룹 D인데, 그룹 D도 약간 이제 그거거든요. 약간 이제 어느 정도로 애매한 강팀, 지금 상황에서는 애매한 강팀들이 모인 그룹. 지금 피알엑스도 작년 챔스 준우승 한 팀이긴 하지만 이번 디알엑스랑 패자조 결승전에서 봤을 때 폼이 그렇게 상당히 좋아 보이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딱 폼이 애매한 강팀들이 딱 지금 평가를 해봤을 때 그 팀 네 팀이 다 모인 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네 팀이 진짜 진흙탕 싸움이지 않을까. 넷 다 진짜 처절하게 싸울 거예요 아마 그룹 D조가. 그래서 진짜 재미로 볼 때는 B조도 B조지만 가-, 그러니까 보는 눈이 화려한 걸 이제 tactic들, 에임들 이런 것들을 화려하게 볼 수 있는 게 B조라면은 진짜 처절한 싸움, 그냥 진짜 그냥 아 나는 이거는 이겨야 돼라는 그 모든 사명감을 가지고 싸울 처절한 싸움은 D조에서 다 나올 것 같단 말이지. 어떻게든 진출해야 돼 라는 싸움. 그 싸움을 지금 D조가 할 거란 말이죠. 다들 애매해. 지투도 이번 봤을 때 분명히 폼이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승자조 결승으로 들어가서 ban ban pick 했는데도 불구하고 one side가 그냥 삼 대 일로 털려버리는 거 보고 이제 생각이 드-, 드는 게, 아 이게 좀 폼이 좀 안 좋네, 오늘 컨디션이 안 좋네, 폼이 좀 안 좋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들었단 말이죠. 피알엑스도 마찬가지고, 뭐 푸디, 풋 e스포츠야 약간 개근상처럼 챔스 오는 팀이긴 하지만 그닥 이렇게 막 보는 팀은 아닌 것 같고, 이디지도 지금 약간 그렇고, 이 네 팀은 이를 갈았어. 그래서 진짜 이게 진짜 재밌는 팀은 그룹 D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 재밌는 경기. 제일 플레이오프 진출팀을 예상하기 어려운 조야, D조가. 그래서 그러니까 어디가 올라와도 이해가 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다들 지금 다들 각 팀마다 나사가 하나씩 빠져있어. 기억이 하나씩 다 빠져있어. 어, 내가 이걸 잡았었는데? 하는데 이 기억을 빨리 되찾는 팀이 챔스 그 플레이오프 진출하는 거임. 기억이 다들 하나씩 빠져있잖아, 지금 팀들이. 푸디스포츠는 이제 어, 나는 항상 플레이오프 들어가던 팀이었는데 그 기억 찾으면 갈 수 있다니까, 플레이오프 그 푸디, 푸디스포츠도 지금. 그쵸. 이게 어? 너희 에임 우리한테 이길 수 있어? 아니 못 이겨 하면 이제 지고 들, 푸디스포츠 이기는 거고, 푸시, 푸시 이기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제일 진흙탕 싸움은 D조인 거죠. 이제 일단은 제일 재밌는 순으로는 그룹 D조가 제일 재밌을 것 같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 다음에 B조, 그 다음에 A조, 그 다음에 C조, D B A C 조로 이제 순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고, 진출팀은 뭐 A조는 프나틱 디알엑스, B조는 젠지하고 센티넬, 센티넬이 올라올 것 같고, C조는 이제 레비아탄, 바일레, 바이탈리티. D조가 지금 저 예상 못하겠어요, 사실 이거는. 지투하고 페이퍼렉스일 것 같긴 한데, 근데 만약에 이번 결승 때, 아까 결승 때 지투가 우승했으면은 여기가, 아니 여기가 지금 레비아탄 자리인 거 아니에요. 여기가 이제 지투고, 탈론 입장에서는 더 아쉽게 된 거야. 약간 D조는 가면 더 빡세지는 거고, C조는 이제 어? 진짜 더 할만해졌는데? 이 생각했을 거란 말이지 분명히. 탈론 T 입장에서는 어? 진짜 더 할만한데? 이 생각했을 거란 말이죠 분명히. 근데 레비아탄이 우승해서 이제 여기는 이제